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경제중심 도시를 표방해온 민선 8기 원주시정이 이제 1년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원주시가 주요 정책과 시정 운영에 관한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다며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방식도 결과도 민망한 수준이어서 논란입니다. 답이 정해져 있는 이른바 답정너식 조사를 해놓고 성과로 자랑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시가 지난 4월 21일부터 5월 30일까지 40일간 시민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올해 경제 분야 역점 시책 공감도를 확인하고 지난해 추진한 시책의 성과 선호도도 살펴보겠다는 취지입니다. 여론조사 질문 내용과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원주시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표본으로 설문지를 통한 모바일 조사가 진행됐습니다. 원주시가 역점 추진하고 있는 산업단지, 반도체 대기업 유치 기반 조성, 원주공항 국제공항 승격 추진 등 5가지 주요 사업의 기대 효과를 길게 설명합니다. 사업의 긍정적인 효과, 원주시의 목표 등이 연간 4천억 이상의 지역 생산 효과 같은 미사여구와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각 사업들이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하는지 묻습니다. 필요하다, 어느 정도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3개 중 하나를 고르라는 겁니다. 실제 응답자들은 불온 일반 산업단지와 신규 산업단지 조성 93.7%, 반도체 대기업 유치기반 조성 96.9%, 원주공항 국제공항 승격 추진 87.3% 등 대부분의 사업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지난해 원주시가 추진했던 시책 25가지 가운데 잘했다고 생각하는 시책을 최대 5개까지 고르라는 질문도 이어집니다. 부족하거나 못했다고 생각하는 시책은 묻지 않습니다. 원주시는 이 설문조사 결과를 토대로 낸 보도자료에서 민선 8기 원주시 경제정책 기조 통했다는 큰 제목 아래 여론조사 응답자 94.1%가 경제 역점 사업에 공감했다고 자평했습니다.
마치 현 시정이 경제정책을 아주 주민들의 만족도가 높게 잘 실행한 것처럼 비춰지게 하는 이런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런 왜곡하고 과대 포장하고 사전 선거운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여론조사에는 1,000만 원이 조금 못 되는 960만 원의 세금이 쓰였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강원도가 춘천에 추진하는 행정복합타운의 실효성을 따져보는 시민단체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제기됐던 9천억 원의 재원 마련부터 원도심 공동화 등 각종 우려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보도에 이송미 기자입니다.
강원도가 동내면 고은리에 추진하고 있는 행정복합타운 100만 제곱미터, 축구장 140개 면적의 도청사와 공동주택, 상업지구 조성을 앞두고 시민단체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먼저 9천억 원의 총사업비 마련에 대한 우려가 나왔습니다. 강원도는 강원개발공사에 공유재산을 순차적으로 넘기면서 7천억 원대 사업비를 마련한다는 계획인데 강원개발공사는 이미 평창 알펜시아 분양 실패로 수천억 원의 빚을 안고 있습니다.
현재 구조적 어려움을 직면하고 있는데 임기 말년에 9,300억이라고 하는 레고랜드 알펜시아를 반드시 본인이 해결하겠다라고 한 장본이.
또 개발부지 98% 이상이 분양되어야 얻는 수익은 620억 원 정도로 총사업비의 6%에 불과합니다. 시민과 전문가들은 경북도청과 충남도청 이전 사례에 미뤄 미분양 우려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택지를 조성해서 그 땅을 분양하는 사업까지만 우리의 역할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LH공사도 채산성이 없다고 손을 뗀 사업이 바로 이 사업입니다.
사업비를 마련해도 문제입니다. 행정복합타운에 들어설 주택은 4,700세대, 여기에 도청사와 법원, 검찰, 공공기관까지 이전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택 과잉 공급과 원도심 공동화, 교통대책, 어느 것 하나 뚜렷한 게 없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게 뭐 구도심이라 가지고 도청사 하나 빠져가지고 그 동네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파급 효과가 어디까지 미칠지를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대해 강원도는 강원개발공사와 고은리 주민들이 빠진 토론회는 의견 수렴 과정으로 보기 어렵고 고민 없이 비난만 해서는 춘천시의 장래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춘천 동남권을 신도시로 발전시키겠다고 우려를 일축했습니다. MBC뉴스 이송미입니다.
공동체 의식을 바탕으로 일어난 생명운동은 국내 대표 소비자 협동조합인 한살림으로 이어졌는데요. 원주에서 태동한 한살림의 40년 된 역사를 돌아보고 무위당 장일순 선생의 생명협동사상을 느낄 수 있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지렁이가 흙 속을 기어다니며 땅을 옥토로 만든다는 의미를 담아 일명 지렁이채로 쓴 현판에서 한살림의 정체성이 드러납니다. 무위당 장일순 선생을 대표하는 얼굴난초가 담긴 서화에는 무엇을 이루려 하지 말라는 묵직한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토지의 작가 박경리 선생이 한살림이 처음 발을 디딘 1985년 냈던 가입 신청서도 눈에 띕니다. 한살림의 40주년을 담은 기념전시 무위당 장일순과 원주 한살림입니다.
한살림의 출발이 어디부터 시작됐고 그 정신은 어디에서 왔고 원주 지역사회뿐만 아니고 전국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한번 같이 나눠보고자.
한살림의 뿌리는 1970년대 민주화운동 대부 지학순 주교가 참석했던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정신, 창문을 열어라, 세상과 공명에 실천하라는 가르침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원칙에 충실하고.
이를 지역사회에서 실천하고자 했던 지주교는 1970년대 재해대책위원회 활동에서 주민들에게 단순히 구호자금을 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삶을 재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복구하는 것이 아니고 같이 조를 모아서 모임을 만들고 공동체를 복원하는 그런 작업들을 통해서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밑바탕 위에서 무위당 선생의 생명운동도 싹 텄습니다. 농약 때문에 목숨을 잃는 농민이 한 해 1,500명이 넘는다는 이야기에 이대로는 안 된다는 문제의식이 있었던 겁니다.
벌레도 못 먹는 거를 처리한 농산물을 우리가 먹게 된다 이 말씀이야.
이것이 1985년 원주 소비자협동조합으로 시작한 국내 대표 협동조합인 한살림을 만드는 기반이 됐습니다. 한살림은 이듬해 서울 동대문구 제기동에 문을 연 한살림 농산을 시작으로 해마다 전국으로 뻗어나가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현재 조합원 숫자는 95만 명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단일 협동조합으로는 가장 큽니다.
지학순 주교와 무위당 선생이 뿌린 씨앗이 지역에 굳게 뿌리를 내리고 그 역사가 한층 한층 더해질 때마다 자립과 협동, 생명사상도 무르익고 있습니다. 원주 한살림의 역사와 의의를 돌아볼 수 있는 이번 전시는 오는 주말까지 계속됩니다. MBC NEWS 이병선입니다.
고려시대 보물인 춘천 7층 석탑에 낙서를 했던 60대 남성이 최근 붙잡혀서 검찰에 송치됐는데요. 남춘천역 낙서범도 동일범으로 밝혀졌는데 불구속 상태로 이렇게 낙서를 하다 걸린 것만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보도에 김준겸 기자입니다.
어두컴컴한 밤, 한 남성이 돌탑으로 다가갑니다. 붉은색 펜을 꺼내들어 X자 모양의 낙서를 수차례 남깁니다. 이 석탑은 고려시대 춘천에 축조된 보물 77호 7층 석탑. 69살 윤모 씨로 밝혀진 낙서범은 문화재보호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됐습니다. 문화재 관리 주체인 춘천시는 전문업체에 제거 작업을 맡겨 오는 10월까지 복구를 하고 1,000만 원 내외로 예상되는 복구 비용을 윤 씨에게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윤 씨의 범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불구속 송치된 지 하루 만에 이번에는 남춘천역 역사에 같은 방식으로 낙서를 남기기 시작한 겁니다. 네, 윤 씨가 낙서를 저지른 곳인데요. 기독교 단체의 C 액자는 멀쩡한 반면 이 불교 단체의 액자에는 X자 낙서가 그려진 채 발견돼 지금은 모두 철거된 상태입니다. 역사에 무단으로 낙서를 할 경우 재물손괴죄 혐의로 3년 이하의 징역이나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단체 측에서 윤 씨를 상대로 고발을 원하지 않아 수사조차 착수되지 않았습니다.
광고를 의뢰한 쪽에서 고발을 하지 않으면 역사에서 할 수 있는 조치가 없는 겁니다.
광고물을 보내주시는 불교 단체에서 고소를 원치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훈방 조치하였던 사건입니다.
이러는 사이 윤 씨는 이달 22일까지 열흘간 추가로 최소 4번 이상 재범을 저질렀습니다. MBC뉴스 김준겸입니다.
제258회 원주시의회 1차 정례회가 보름간의 일정을 마치고 폐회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선 2025년 각 실국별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됐고 2024년 세입과 세출결산 승인안과 노인복지법 일부 개정 촉구 건의안, 각종 조례안 등 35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마지막 본회의에선 아카데미의 친구들에 대한 원주시의 형사 고소 철회를 촉구하는 내용을 포함해 시의원 8명이 5분 자유 발언을 진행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여준성 원주갑 지역위원장이 이재명 정부 인수위격인 국정기획위원회에 합류했습니다. 민주당에 따르면 여 위원장은 국정기획위원회 상근 자문위원으로 위촉됐고 보건의료부문 국정과제 수립을 담당합니다. 여준성 위원장은 문재인 정부 청와대 사회정책비서관과 보건복지부 장관 정책보좌관 등을 역임했으며 최근 복지부 박민수 2차관 후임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환경부로부터 이양받은 환경영향평가 협의 권한에 대한 1년간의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강원도는 오늘 원주 인터불고 호텔에서 환경영향평가 1주년 성과와 과제를 주제로 포럼과 설명회를 열고 도에서 수행한 환경영향평가 협의 사례와 향후 추진 방안 등을 공유하고 사업자나 평가 대행자 등 이해 관계자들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강원도는 특별자치도 출범과 동시에 환경부로부터 환경영향평가 권한을 3년간 한시적으로 이양받았고 운영 성과 등을 평가해 연장 또는 폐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도내 유일한 보훈복지시설인 원주 보훈요양원을 방문했습니다. 김 지사는 강원도에 연고를 둔 국가유공자와 가족 등 200여 명이 입소해 있는 원주 보훈요양원의 시설을 둘러보고 요양보호사 체험을 통해 병원 종사자들과 환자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은 336억 원을 투입해 지난 2020년 12월 원주 혁신도시에 원주 보훈요양원을 설립하고 재활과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월에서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을 오가는 시외버스 노선이 다음 달 10일부터 신설됩니다. 태백에서 출발해 영월, 제천을 경유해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을 가는 시외버스는 영월에서 오전 5시 35분에 출발하고 인천공항에선 오후 3시에 출발하는 하루 한 차례 왕복버스입니다. 또 영월에서 출발한 승객은 제천에서 하차할 수 없습니다. 영월에선 그간 인천공항 노선이 없어 해외 여행객들이 오가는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원주시가 시민들의 독서 편의 증진을 위해 책 마중 스마트 도서관을 시청사 1층으로 이전해 운영합니다. 책 마중 스마트 도서관은 옛 지하상가 협동조합광장에 있던 기기를 이전 설치한 것으로 시민들의 접근성과 이용 환경을 개선키 위한 조치입니다. 스마트 도서관은 시민들이 무인으로 간편하게 대출, 반납할 수 있는 자동화 도서 서비스로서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국토교통부와 경찰이 협력해 불법 과적 차량에 운전자 벌점을 매기기로 했습니다. 원주지방국토관리청이 무게와 규격을 위반한 불법 과적 차량을 적발해 경찰에 통보하면 경찰은 국토청 처분과는 별개로 운전자 벌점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다음 달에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스크 원주였습니다.